대출 규제에도 그들만의 리그, 부동산 시장의 역설. 대출 규제에도 최고가 경신은 계속된다. 서울 강남 삼구와 마용성, 마포 용산, 성동구는 대출 규제로 전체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내려갔지만 이들 지역의 대장주 아파트는 오히려 신고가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기 자본 여력이 강한 수요자 중심으로 수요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들 대장 단지에선 현금을 가진 실수요자들이 중심이 되어 대출 규제 영향이 상대적으로 적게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주요 사례로는 압구정 현대 일 차, 이 차, 래미안 원베일리, 마포 프레스티지자이 등은 기존보다 몇억 원씩 높은 신고가를 거듭했습니다. 똘똘한 한 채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는 전체 거래를 위축시키지만 이러한 환경일수록 자금 여력이 있는 수요층은 입지, 브랜드, 희소성 중심의 핵심 단지로 몰리며 가격 상승을 주도하게 됩니다. 규제로 시장은 얼어붙었지만 자산가들은 흔들리지 않고 핵심 자산으로 전진합니다. 이것이 바로 요즘 부동산 시장의 진짜 모습, 그들만의 리그입니다. 자산관리, 투자상담, 원베일리 부동산과 상의하세요.